것처럼 강력한 지지라인입니다. 특히 신규 상장주일수록 이런, 이런 거 조금 확률이 조금 높습니다. 너도 나도 보고 있는 자리, 그런 자리가 갈 확률이 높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의도 주식보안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계좌를 한층 더 풍족하게 해줄 그런 종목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삼지 엔터입니다. 어, 에스에이엠지 엔터인데 저희가 통칭 삼지 엔터라고 부르는데 어, 제가 그렇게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설명을 듣기에 앞서서 제가 말씀드리는 저희 관점이나 아니면 더 좋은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어, 위쪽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카카오톡이나 휴대폰 번호를 통해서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제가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자, 우리 먼저 축하할 일이 하나 있죠. 이 저번 시간에 제가 대응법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거 그대로 대응을 하셨으면은 이거 크게 수익을 냈, 냈겠죠? 이 종목에서, 한줄 아이티메탈이라는 종목에서. 자, 제가 바로 이 캔들이, 이, 이 캔들이 그려진 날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어디서 잡으면 제가 유리하다고 했죠? 맨 처음에 이 날 기준으로 어, 힌트 드릴게요. 여기까지만 설명을 할게요. 자, 느낌 오시는 분들, 왜 이 자리를 제가 찝었을까요? 왜 이 자리가 첫 번째 매수 구간으로 유리한 자리다. 자, 저번에 설명 들으신 분들은 당연히 아실 테고, 모르시는 분들은 어, 그냥 바로 연락을 일단 하세요. 어, 보충 교육이 필요해 보입니다. 자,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 전고점 라인을 돌파시켜버린, 음, 이 전고점 라인을 돌, 돌파시켜버린 이 장대 상한가 봉의 중간값이잖아요. 중간값. 중간값. 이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round figure. 여기 육천오백 원 라인이죠. 어, 그게 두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 이유. Round figure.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자, 그리고 뭐죠? 이 매물을, 앞전의 매물을 돌파시킬 때는 이게 뭐죠? 저항 라인이지만 돌파를 시켰다가 내려오면 뭐죠? 지지 라인으로 바뀐다. 그래서 여기가 지지 라인이 된다. 여기 앞에 전고점이 지지 라인이 된다. 세 번째 이유. 그리고 여기 십일 이평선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게 맞닿는 자리죠. 이평선 맞닿는 자리. 자, 네 가지 이유로서 여기가 유리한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디가? 여기가. 근데 제가 부가적으로 말씀을 드린 게 있었죠. 한줄 아이티 메탈은 무슨 관련 주식이죠? 어떤 테마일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이차전지 관련주입니다. 이차전지. 이차전지의 대장은 누구? 에코. 에코프로죠. 에코프로가 죽으면 어떻게 돼요? 이차전지도 조지는 거죠. 이차전지 섹터가 조지면 어떻게 되는 거죠? 한줄 알트 메탈도 조지는 거죠. 그쵸? 얘가 지금 차트상으로는 여기가 굉장히 유리한 구간일 수 있어도 얘네가 그냥, 그냥 박으면 얘도 그냥 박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어요?
여기서 잡되 일 차로 여기서 잡아보되 어, 에코프로나 다른 이차전지 섹터가 죽으면 바로 여기서 잘라버려라. 여기를 이탈하는 순간 잘라버려라. 그럼 왜? 그렇게 되면 뭐예요? 여기 이 큰 구간 여기 안 맞아도 되잖아요. 온몸으로. 안 버텨도 되잖아요. 짧게 자르면은. 그쵸? 자, 그렇게 하셨으면은 어, 짧게 손절로 나갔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제가 엄청 유리한 구간, 이런 자리보다도 더 확률 높은 구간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어디일까요? 이거 다음에 어디서 잡아보고 싶으세요, 여러분들? 그쵸? 방금도 말씀드렸죠. 봐, 봐봐요. 이 장대 상한가 봉의 시가 라인, 시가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기술적인 측면, 그, 어, 지표로 사용이 됩니다. 시초가. 시초가 중요하죠? 자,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여기 어디에? 강력한 round figure 오천오백 원 라인. 그쵸? 그리고 여기 앞전 매물대를 소화시키고 짧은 매집 구간을 갖춘 여기 매집 라인, 여기 지지 라인, 그쵸? 더 강력한 지지 라인. 왜? 얘네는, 얘는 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빠르게 내려왔지만 이 봉 하나짜리지만 여긴 봉이 몇 개예요? 봉이 몇 개예요? 거래 대금이 얼마야? 더 기초가 탄탄하다고. 지, 지지가, 지지받는 게 더 탄탄하다고. 그러니까 뭐다? 이런 가격대에서 대략적으로 잡아보면은 큰 수익이 나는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자, 이런 짧은 구간이 어, 며칠, 이, 삼 일 내에 나온, 나온 구간이 무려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여기서 대응, 그냥 팔고서, 어, 대응하신 분들도 잘하신 거예요. 하지만 뭐다? 우리는 이런 구름대 같은, 어, 지-, 강력한 지지 라인을 이탈을 안 시켰기 때문에 이탈 안 시키니까 홀딩. 홀딩하면 언제예요? 얼마예요? 그러면 이런 구간이요. 여기, 여기 고점까지 하면 한, 한 삼십 퍼센트입니다. 삼십 퍼센트. 물론, 물론 이거를 다는 못 먹겠죠. 하지만 적어도 뭐 한 십, 십오 퍼센트 이상은 먹, 먹지 않았겠어요? 이거 다? 그쵸? 이거 이대로 잘 대응하신 분들은 정말 크게 수익 잘 냈을 겁니다. 어, 여러분들 축하한다는 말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종목을 제가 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바로, 어, 삼지 엔터, 엔터죠? 삼지 엔터. 자, 뭐하는 주식인지 종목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동사는 이천 년도에, 어, 이제 설립이 된 애니메이션 기업으로 기획 및 제작, 캐릭터 licensing, 그리고 뭐 merchandising, merchandising은 이제 그 뭐 상품화 시키는 거죠. 그쵸? 그리고 글로벌 배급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보통 이제 키즈 컨텐츠를 주로 한다. 이렇게 우리가, 어, 대략적으로 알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제가 다트에서 삼지 엔터를 검색한 내용입니다. 주요 제품 및 서비스 어떤 게 있느냐. 보면은 뭐 사-, 상품도 있고요. 상품. 상품은 이제 뭐야, 키즈 카페나 뮤지컬 공연장 등에서 판매하는 제품, 그리고 뭐 완구, 코스메틱, 이제 코스튬 다 있죠. 코스메틱 뭐예요? 이거 뭐 이제 안전한 성분으로 국내에서 생산하는 어린이용 화장품이다.
자, 그리고 코스튬 알죠? 여기 뭐 코스플레이 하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공주 막 그런 거 하고 그런 것들을 영위를 하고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매출은 매출의 비중을 보면은 제품, 뭐 피규어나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뭐 이렇게 파는 거, 그런 것들에서 최근 기준으로 칠십오 퍼센트로 대부분의 매출이 여기서 일어난다. 그리고 컨텐츠 제작에서 오 퍼센트, 자, 라이선스에서 한 십팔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매출이 백 퍼센트로 맞춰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신규 상장주잖아요, 이거. 그쵸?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육일에 상장을 한 종목인데, 이걸 제가 상장한 당일이랑 다음 날에도 제가 매매를 했던 기억이 나고, 이런 이렇게 장대 양봉 날마다 매매를, 어, 할 구간을 잘 줘가지고 이제 수익을 잘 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저한테 참 고마운 종목이죠. 그래서 저는 이 종목에 대해서 인식이 좋습니다. 왜냐? 장대 양봉이 뽑히는 날은 시원시원하게 뽑아줍니다. 보세요. 이것도 상한가, 여기도 이십삼 퍼센트까지 고가가 올랐었죠. 이 봉도 상한가, 이 봉도 이십삼 퍼센트. 그 다음 날도 이제 뭐 저가부터 뭐 고가까지 합하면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올랐었죠. 이날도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랐었네요. 이날도 십사 퍼센트까지 올라오고. 이제 이런 종목은 우리가 흔히 표현하는 게 끼가 좋다고 우리가 표현을 하죠. 그쵸? 끼가 좋습니다, 이 종목이. 자, 우리 그러면은 이렇게 신규 상장은, 신규 상장 당일은 뭐 다들 아시잖아요. 그냥, 그냥 뭐 할 거 없거나 신규 상장하니까 여기에 시장, 시장 참여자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한 건데, 이 날에 한 이 주일 있다가 이 날에는 왜 상한가까지 가서 굳혔냐, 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에 어, 왜 굳혔냐 한번 찾아볼게요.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어, 삼지 에스에이엠지 엔터가 이제 하고 있는 제작한 캐치 티니핑 시즌 투라는 게 이제 중국에서 또 중국 최대 오티티에서 이제 일 위를 했다, 이런 소식에 어, 상한가까지 갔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제 파급력이 센 나라들이 어디죠? 바로 중국과 미국입니다. 그쵸? 우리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어, 이대정이라고 볼 수 있죠. 미국과 중국, 뭐, 뭐 인도 막 이런 데까지 해가지고. 그쵸? 근데 뭐다? 중국의 최대 오티티에서 일 위를 했대요. 중국 최대 오티티면요, 거의 뭐 우리 옛날에, 어, 넷플릭스 있죠? 넷플릭스. 넷플릭스에서 우리 오징어 게임 알죠? 오징어 게임. 오징어 일 위 했을 때 어떻게 했어요? 일 위. 쇼박스랑, 쇼박스랑, 걔 누구야? 그 버킷 스튜디오. 얘네 그냥 상한가 이렇게 가버렸잖아요. 그쵸? 그거 기억나세요? 그쵸? 기억하셔야 됩니다. 근데 넷플릭스가 뭐예요? 미국, 어, 지금 몇, 정확하게 몇인지 모르겠는데, 미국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미국의 그 오티티 부분에서 대장 아니에요, 대장. 일 위.
일 위. 근데 중국의, 중국 오티티, 최대 오티티에서, 최대 오티티에서 일 위를 했대잖아. 그 이 파급력이 얼-, 얼마나 강해, 강하겠냐고. 중국의 인원이 몇 명인데, 인구가. 그렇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러한 뉴스로, 중국발 이제 아주 좋은 뉴스로, 어, 상한가를 붙이게 됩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부가적인 뉴스로 계속 이제 이러한 그, 이러한 그 캐치 티니핑의 그 상승 모-, 모멘텀과, 어, 추가적인 부수적인 그런 부가적인 뉴스들로 이렇게 대상승을 만들어낸 겁니다. 사실 뭐 이 구간에 엄청 특별한 뉴스가 있었던 건 아니고요. 그냥 이러한 뉴스로 모멘텀이 이렇게 간 겁니다. 왜 우리 그때 버케이 스튜디오나 쇼박스 같은 경우에도 맨 처음에 상한가 이렇게 갔다가 주춤, 주춤했다가 이, 이렇게, 이렇게 가버렸잖아요. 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냥 파동을 만든 겁니다. 파동. 왜? 중, 중국, 중국 최대 오티티에서 일 위래잖아요. 일 위, 일 위. 이게 지금 상한가 한 방짜리 재료입니까, 여러분들? 중국 오티, 최대 오티티에서 일 위 했다는 게? 상한가 한 방짜리 뉴스예요? 어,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강한 뉴스는 모멘텀, 강한 모멘텀과 함께 대상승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리고 뭐 이거 아무래도 이제 유아 그 관련주잖아요. 유아 키즈 컨텐츠 관련주이기 때문에 이게 가끔 가다가, 어, 저출산 관련주로 엮입니다. 저출산. 우리 저출산 중요하죠. 우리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엄청난 그 최대 그 난제잖아, 난제, 난제. 그리고 지금 정부에서도 많이 밀어주고 있죠. 정부에서도 밀어주는 그런 저출산 정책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산도 그만큼 많이 쓰고 있고요. 예산도, 예산 또한. 그러니까 이제 우리 대표적으로, 어, 유아 관련주가 뭐가 있었죠? 어, 제로투세븐이랑 아가방 컴퍼니 뭐 등등 이런 게 생각나는데, 어, 삼지 엔터 또한, 어, 그런 걸로 가끔 엮여서 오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얘는 신규 상장주이기도 하면서 끼가 좋기 때문에, 어, 굉장히 시장에서 각광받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차트를 한번 살펴볼까요? 차트가 어떻죠? 지금 여러분들 어떤 추세예요? 자, 모르시면은 그냥 바로 편하게 연락하시면 됩니다. 어, 쪽집게처럼, 쪽집게 가위처럼 알려드릴 테니까 <laughs> 바로 연락하시면 되고, 엄청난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쌍봉, 쌍봉을 찍고, 쌍봉 찍고 그냥 그대로 내려와 버렸죠. 그냥 뭐 이게 head and shoulder까지 그려주지도 않고 그냥 쌍봉만 찍고 그냥 내려, 내려와 버렸습니다. 긴 하락 추세. 내려와서 여기 맞고 반등했죠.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기서 아셔야 될 게 뭐죠? 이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그렇죠. 아시는 분들, 대답하시는 분들 잘했습니다. 이 자리는 앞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강력한 지지 라인입니다. 어떤 라인이죠? 방금 제가 한주 라이트 메탈 설명 드릴 때도 말씀을 드렸죠. 여기 보세요. 봉이 몇 개야? 대금이 얼마야? 여기 장대 양봉에 무슨 자리야? 시가 라인. 강력한 기초. 토목공사를 오지게 잘해놨다고. 여기가. 토목공사 오지게 잘해놨다고 보니까 여기가. 그쵸? 보세요. 거의 대금하고 강력한 지지 라인이잖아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이런 라인은 강력합니다. 강력해.
응? 엄청 유리한 자리다. 이런 자리는 진짜로 특히 신규 상장주일수록 이런, 이런 거 조금 확률이 조금 높습니다. 왜 그러냐? 이, 이건 거 개인 투자자들도 많이 보고 외인 기관들도 이런, 이런 자리 좀 잘 봅니다. 이런 거. 너도 나도 보, 보고 있는 그런 종목, 너도 나도 보고 있는 자리, 그런 자리가 갈 확률이 높습니다. 왜? 누가 한 명만 이 물, 물길이 있잖아요. 물꼬만 이렇게 살짝만 틀어줘도 그냥 개떼처럼 이렇게 가버립니다. 개떼처럼 그냥. 알겠죠? <laughs> 이런 걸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단기적으로 반등을 했다가, 자, 보세요. 변동성 보세요. 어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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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변동성이 조금 더 약해지죠. 짧아지죠. 그쵸? 그러면서 뭐예요? 추세 돌리려고 하고 있잖아요. 이 자리가. 이 자리가. 그런 자리죠. 게다가 뭐야? 여기 장기 이평선, 여기 백이십일 선 맞는 자리잖아요. 여기 지금 뚫을까 말까 뚫을까 말까 고민하고 있잖아요. 뚫으면은, 어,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어디까지? 어디까지 올라갈 것 같으세요? 얘가 진짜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사실 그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제가 이 종목을 갖고 온 이유가 있겠죠. 이 종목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반드시 존재한다. 어, 유리한 구간이 우리한테, 우리한테 유-, 매매할 때 이거를 우리가 사, 사서, 사고 팔 때 분명히 유리한 구간이 있다. 그래서 제가 들고 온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 사야겠죠. 어, 매수, 매수를 해야 되잖아요. 매수. 근데 매수를 하려면은 아무 가격대에서나 하면 안 되고 유리한 가격에서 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그쵸? 확률 높은 자리. 그거를 제가, 어, 매수가를 알려드리고, 어, 위쪽으로 연락하세요. 위쪽으로. 위쪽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을 하세요. 어, 매수가도 알려드리고, 어, 어느 구간까지 홀딩을 할지 목표가 알려드리고, 여기서 뭐 매도, 매도가 알려드리고, 자, 시나리오대로 안 갔을 때, 어, 손절하는, 손절하는 대응가까지 이 세 가지를 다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위쪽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을 주십시오. 자, 왜 그러냐면은 모든 걸 여기다 풀 수 없습니다. 어, 저한테, 어, 개인적으로 연락을 하셔서 종목에 대해서 더 공부하고 싶다, 이러한 조금 열의가 보이는 분들한테 제가 하나라도 더 알려드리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저도 사람인데, 그쵸? 더 신나서 제가 막 알려드릴 거 아니에요. 그쵸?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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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좋은 종목들도. 자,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